안녕하세요. 김치명인 강순입니다. 오늘은 또 새끄로 맛있게 열무김치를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네, 이제 열무를 다듬어서 씻기, 씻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열무를 잘 사셔야 돼요. 요새는 열무가 여러 가지라서, 열무가 여러 가지라서 이거는 오래 많이 담아본 사람이나 열무가 어떻다는 걸 알기 때문에 열무를 사실 때 다 사고, 요새는 이 무 꼬랑지가 맛이 없을 때라 담아도 양념만 아까우니까 잘라버리셔야 돼. 예, 요새는 햇것이라. 그래서 이렇게, 예, 요거는 필요 없어요. 괜히 양념만 하고 매웠고 맛도 없고, 조금 그래도 어느 정도 커야 되는데 크면은 이제 열무가 또 맛이 없으니까 적당한 양 이렇게 사셔가지고 이렇게 부드럽고 연한 걸로 사셔야 됩니다. 이제 얼갈이 한 단, 예, 열무 한 단에 요거 열, 열무 한 단에 요거를 지금 섞을 거예요. 요거 반단이에요. 얼갈이 반단 같이 섞어서 씻어서 절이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요거를 이렇게 깨끗이 어, 지저분하면 한 네 번 닦으시고요. 이렇게 깨끗하면 한 세 번만 닦으셔도 돼요. 한 세 번 정도 닦아서 네, 이제 깨끗이 네 번 닦았어요. 이제 이렇게 절이겠습니다. 소금은 한 컵 조금 못 되게요. 한, 이렇게 해서 솔솔 뿌리시고 또 한 개 놓고요. 어, 이렇게 절여서 꼭꼭 눌러 놓고요. 한 시간 정도 절일 건데 한 두 번씩 이렇게 두 번만 한 시간 동안에 두 번만 뒤적여서 또 꼭꼭 눌러 놓고 오면 부드럽게 이제 절여진 거, 절여지거든요. 그럼 이제 절여진 걸로 제가 대체를 하겠습니다. 이거 저, 요, 이게 지금 절여가지고 씻어서 물 빼가지고 온 거거든요. 그러면 양파 반 개만 썰어 놓고요. 어, 머리 큰 거는 요렇게 좀 반 갈라서 해주시고, 요새는 이런데 요 풋거 양념이 다 우매서 나왔기 때문에 미끼미끼는 성, 성격이 있어가지고 조금 많이 넣지 말고 그냥 적당히 넣으셔야 돼요. 너무 좋다고 막 야채 많이 넣고 그러면 더 미끄러울 수가 있어요, 김치가. 예, 이제 양파, 양파 반 개 정도 하고 대파, 저, 쪽파 한 주먹 정도 넣으시고요. 네, 여기다 양념해서 제가 버무리겠습니다.
이거는 그 마른 홍고추를 어, 하옥독에다 갈아가지고 마늘도 거기다 갈고 멸치도 한 두 큰술 정도 넣어서 갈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그래서 이제 여기다 제가 양념을 할게요. 요 젖 액젓 반 큰, 반, 반 컵이요. 예, 오늘은 풀이 아니고 밥이에요. 밥 한 세 큰술 정도 넣으시고요. 고춧가루는 과감히 넣으세요. 열무김치는 너무 빨개도 맛이 없고, 아직 제가 김치 담는 거를 이렇게 뭐 빨리빨리 못해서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요. 여기에 숨어있는 이 재료에도 숨어있는 비법이 엄청 많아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혼합이 다 되어 있으면 제가 버무려 보겠습니다. 예, 여기도 얼갈이랑 이렇게 절였으니까. 그래서 고춧가루 용량은 그냥 저는 오늘 단 거 같은 거 아무것도 안 넣고 그냥 삼삼하게 담아서 요 야채에 열무에 그 향에 그냥 먹겠습니다. 그냥 엄마들이 고추씨 넣는 걸 너무 싫어하길래 오늘은 고추씨 안 넣었어요. 근데 고추씨 같은 거는 제가 앞에서 해도요, 안 넣으시면 돼요. 싫으면. 근데 익었을 때 맛이 좌우하니까 그런 거를 생각해서 하느라고 넣는 것이지, 뭐 없는 거 억지로 넣고 담으라고 저 담는 그 식을 보여드리느라고 하는 건데, 고추씨 없으면 안 넣어도 돼요. 이제 지금은 고추씨 같은 게 막 중국산 같은 거 그런 게 많이 나와서 또 넣을 수도 잘 생각해서 또 넣으셔야 돼요.
이제 요새 핵 보리밥 조금씩 하고 이제 잡곡밥에서 열무김치 넣고 참기름 조금 넣고 비벼서 또 드시면 이게 별미로 드시니까. 그리고 이 얼갈이에다가 우리가 여름에는 열무 따로 얼갈이 따로 담아 먹잖아요. 얼갈이하고 열무 혀 이 그 맛이, 열무는 쌉싸름하고 얼갈이는 좀 비릿하고 해서 얘들이 궁합이 맞는다고 이 쌉싸름한 없어질 때, 예, 요걸 맛내기 위해서 이게 같이 버무리는 거예요. 이제 아주 더울 때는 따로따로 따로따로 담으셔야 돼. 지금은 날씨가 아직 추우니까 김치 잘못 담아도 해거는 깊은 맛 같은 게 없잖아요. 쌉싸름한 맛은 있어도. 예, 그런 맛으로 또 먹기 때문에 이것도 얼갈이도 이렇게 조금 넣으시면 얘는 익는 역할을 빨리 해주고 열무는 좀 더디 익어요. 익는 게. 이제 그거 궁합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조금씩 넣으니까 이제 아주 여름에는 또 각각 담아야 되겠죠. 예. 제가 맛을 한번 볼게요. <laughs> 또 엄마들이 예, 담아갖고 먹어보는 것 좀 보여주라고 댓글이 올라왔길래 이제 오늘부터 제가 한 번씩 먹어보겠습니다. 지금은 여기가 단 거 같은 거 아무것도 안 들어가갖고 맛내는 거는 멸치가루뿐이 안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지금 먹을 때는 별로 그렇게 맛이 없어도 이게 음, 익으면, 익었을 때 상황은 요 정도 담으면 엄청 맛있거든요. 그리고 엄마들이 김치에 말이 너무 많은데 자기들이 강순이 김치 먹어봤어요? 안 먹어보고, 안 먹어보고 그렇게 막 뭐라고 했으니까 요새 <laughs> 제가 너무, 너무 마음도 안 좋고 그래요. 그래서, 어, 제가 아무리 김치를 내 이름 걸고 한다고 그래도 암치도 그런 김치하고는 조금 차이가 지는데 거기다 대고 나한테 뭐라고 그러니까 내가 좀 속이 안 좋아가지고 열심히 맛있는 비법을 좀 가르쳐 주려고 신경 써도 하도 그러니까 기가 죽어서 제가 잘 말을 하기가 싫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 뭔가는 또 <clears throat> 통하는 게 있겠죠. 그래서 좀 많이 양해도 해주시고 그러세요. 제가 다 무슨 <clears throat> 제 김치 맛보여드리진 않았으니까 그걸 좀 깊이 생각을 좀 한번 해보시세요. 감사합니다.